동안 입대도 하고 전역도 했음.
아 근데 이제 어까 좀 쳐내야 돼요.
금방감 이응.
한동안 이제 내가 너무 안 쳐내가지고 재미없는데 받아주는 줄 알고 그냥 계속해. 나 그냥 씨 무지성 억까하는 진작 쳐냈어야 되는데, 아 내가 요즘 씨 폼이 떨어져가지고 씨.
사람이 죽었어.
아니 다 보여요. 어? 이게 은근슬쩍 뭐 내가 안 읽는 것 같지만도 뭐 채팅 999개 중에 한 900개가 억까면 그런 애들은 빨리빨리 쳐내야 된다.
달수씨, 나 비염 수술하고 왔어. 근데 의사 선생님이 환타색인지 국소마취 안 된 거.
어? 미꾸라지 놈들이 물을 흐려. 봐봐, 저게 문제야. 999개 중에 900개가 억까면 이 방송이 억까 방송 아닌가요? 저렇게 사람들이 변할까봐 이런 건 미리 쳐내야 돼요. 어? 그냥 막 어? 어디서 토마토 달걀 들고 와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던져도 되나보다. 어? 이렇게 될까봐 이 억까들은 쳐내야 돼. 응? 근데 요즘 밀리오 좀 잘 안 하는 것 같아 은근. 왠지 모르겠지만 어느샌가 솔로 랭크에 블리츠 노틸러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두 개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거 다 죽어서 그런가 봐. 그 뭐야, 애쉬 서포, 톱날 가는 서포 뭐 이런 애들 다 죽어가지고 나오는 듯. 잠깐만, 이거는 또 트즈리얼이 맛있겠는데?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낭만의 트포 이즈리얼 가야겠다. 정수약탈자 가면 꼬꾸라질 것 같은데 몇 대 맞고. 도란 반지 들었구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콩콩이 자르반에 이 도란 반지 들고 진짜 망해버리면 안돼. 르바나 믿을게. 저희 근데 all AD네. 물론 우리 탱커가 없긴 하지만. 잠깐만.
적을
진짜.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발.
적을
아 맨날 우리 정글에서 사고가 나버려. 씨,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선푸시 못 잡고 밀리니까 상대 정글이 들어오지. 크크크크.
처치했습니다.
야 제드가 그래도 그래 아크샨 오무야. 근데 사실 붕대 걸어도 이긴다는 보장이 없긴 해. 자야라칸이라. 우리 스펠도 빠졌고. 6렙 때 궁만 잘 쓰다잉. 많이 안 바랄게. 얘를! 아니 뭔가 못 맞은 것 같은데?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야 아쉽다. 잘했는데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콩자반 걱정했던 콩자반이
이미 폐허면 합법적으로
어? 야, 이러면 괜찮은데? 가자.
마법을 보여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갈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나쁘지 않다 그래도.
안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내 스타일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고 하지 말까 그냥?
나갔다니 거의 마친 거지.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예.
아무도 나한테만 깎아.
나이스! 맛있다! 가뭄에 단피다 그래도. 반응하면 어떨까 조마조마했는데. 미드 밀어주고 싶은데 라인이 없어. 일단 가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영업 무덤을 하던 때가 떠오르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이게 바로 실력이란 거다.
어? 잠깐만. 이놈 죽으러 왔는데? 나이스! 아, 라칸 못 잡은 건 좀 아쉽긴 하다. 그래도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게임이.
나 없을 때 싸우지 말고.
나이스!
안아줄게.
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
집을 갔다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야, 앞돌풍 장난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라칸 저놈 저거 또 살아나갔네. 아씨, 진짜 저 날랜 놈. 야, 좋았다잉. 빨리는 것만 조심하면 킹만 할 것 같은데. 자야 심지어 정화도 안 들었는데. 이걸 쳐? 아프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졌어야 됐나? 근데 아직 이길만해 진짜임.
난 고대 유물을 수집해서
어? 나이스! 야, 라칸 궁도 못 묻히고 죽었다.
적을 처치.
이겼는데 이건 싸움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무무야 궁 좋았다 진짜 인정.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많이 왔다, 많이 왔다리. 잠깐만, 이거는 레드 안 먹고 가면
떠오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니 저기서 야 무무야 너까지 죽으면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막아볼게. 아, 애들 시간이 좀 많이 남았는데.
억제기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리. 아 진짜 다 왔는데 왜.
패배.
재밌긴 하네.
아 아쉽다. 아니 우리 턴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냥 이제 정비했어야 됐는데. 레드
수달씨 롤 1000레벨 되면 이벤트 할 생각 있음.
그걸 왜 해요? 그것도 내가 왜 해? 어? 장난해? 아이디 지워도 안 될 판에. 씨. 아니 그리고 내가 1000레벨 됐는데 구독권을 왜 뭐 1000장을. 야야, 워크 원랜디 로드는 메모장 가서 해라. 여기 하지 말고. 로드를 왜 여기 해? 응? 왕년에 원랜디 좀 했답니다.
수달님 수달님 롤하시는 중에 죄송하지만 수달씨 PC방 게임 유튜브에서 다시 못 보나요?
아 유튜브 게임에서 다시 못 봐요.
못 찾겠어요.
제가 그 종게임은 다 안 올렸어요 일부러. 텐션이 높긴 한데 대신에 욕설이 많아가지고 보기 불편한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안 올렸어요. 그 뭐야, 세콤 오면 고려해볼게요. 야수달 채널. 그냥 이름도 야수달로 지어놔야겠다. 어? 아 모르겠다. 그거 함.
어, 뭐야? 이 사람이 왜? 정지 정지 정지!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요즘 군대가 개꿀이긴 하네. 응? <laughs> 사람이 한결같아야죠. 예. 변하면 되겠냐고. 나였으면 바로 충성 쳤어 그냥. 어? 충생! 뭐, 어? 휴가 나왔습니다. 막. 응?
고수달 마음의 편지에 찔리고 싶어.
저 근데 영창 한 번도 안 간 거 알죠? 마음의 편지도 한 번도 안 찔렸고.
마스터한테는 충성했겠죠. 같은 동기끼리 무슨 충성임?
아주 우수 병사였습니다. 잠깐만. 오케이. 어차피 푸시 못 잡으니까 빨리 땡기던 하나 태우던 좋은 선택이야.
First Blood.
와우! 아, 좀 살살하라니까. 내가 하려고 했는데. 나이스인데?
본부에 넘기고 도월지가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놈아. 가볼래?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와 18 이게 말로만 듣던 MZ 꼰대구나.
아쉽다. 근데 라인 좋아? 이야, 럭스야. 인정. 아, 1호 내가 저 Q 피하려고 했는데 풀 Q 쓰네. 근데 이 조합으로 1레벨 이긴 게 용하긴 하다.
돈과 명예 때문에 하나같이 멍청에 빠져서는 부모님은 늘 내가 정직하길 바라시.
럭스 끌었으면 졌을 것 같네. 가능?
그건 내 마음이야.
와, 쏘리. 아, 진짜 못했다. 아, 이거 W를 먼저 썼어야 됐는데. 아, 미안하다.
내가 선택한 삶이야.
어라라?
뭐 언젠간 나도 싸우겠지.
잠깐만.
여기까지?
아, 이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그 장면 기션이 형 유튜브에서 다딱행동이라 부르던데.
어? 아니, 좀 에반 것 같은데?
적에게
아, 진짜.
봄이라 다시 영창 가야 할 듯 키읔.
아, 라인이나 받을걸. 아니, 방금 뭐 하려고 안 했어요. 어? 그냥 사이온이 저거 하길래 안 될 걸 알면서도.
난 내가 알아서 하니까.
어, 까비. 와, 아쉽다. 야, 잘했는데. 어? 잠깐만, 야, 너 죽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와이씨! 이게 안 맞아?
어떤 소녀는 여왕이 될 수 있는
우리 수달이 다이아에 오래 있더만 다따기가 다 되어버렸어.
아!
내가 다 슬프네.
아!
흑흑 현지화 성능 너무 좋다.
보실까?
내자. 탈진 잘 뺐다. 싸게 뺐는데, 이러면?
그럼 그렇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인정하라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탈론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아, 살려주려다가.
사격 연습용인가?
블리츠는 잘하는데?
이거 먹어볼래?
내가 좀 집중하면 가능할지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총 쏘는 법.
근데 이번 판은 무조건 승이야. 차트는 거짓말하고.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길 것 같아요. 그래? 까비. 왜냐면 쟤네 너무 연약함 애들이. 사미라 데리우스가 판치기 좋은 그런 조합이랄까?
안락함보다 치명적인 건
나뭇가지를 보지 말고 숲을 보십시오.
수달씨가 top할 때는 영향력 1도 없었는데 이 판은 봇이 영향력 없어 보이는 게 혹시.
네가 나뭇가지인데 숲을 보여줘.
다
아!
근데 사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건 카시스는 팀운이 더럽게 없다는 사실이야.
어때? 간단하지?
고수달마저도 싸버리잖아.
그래서 엄마한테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와, 진짜 말도 안 돼.
무서운 건
Oh my god. 아니 강타도 있었는데 이 사람아?
착하길 바라셨는데
간다리 간다리.
그건 내 스타일이 아닌 걸.
저 울산 사람인데 KDA가 울산 지역번호네요.
어? 잠깐만. 와,
홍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되는 거 없네, 씨. 나이스! 아니 근데 우리 팀 너무 비협조적인 것 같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깝네.
당했습니다.
까비. 그래도 야, 나 많이 먹었다. 아니 근데 진짜 똥은 쌌지만 할 말은 하겠습니다.
수다 카시스는 못하는 빙플.
아니 너무 비협조적이에요. 아니 블리츠 혼자 빨빨 돌아다니면서 어떻게든 시야 먹을. 어? 아, 근데 탈론 텔이라 한타 갈 것 같긴 하네. 나이스. 죽어버렸. 안 돼요. 야, 이제 악몽이다.
정의와 가족이 가장 중요하지.
The Nightmare.
누가 더 짜증나게 구는.
어쭈 하지마! 아씨!
라이엇 제약골 시스템 제대로 맞고는 고수달이면
아, 잘 씹었고. 제발로. 아! 저게 안 죽어. 아, 다 잡는 건데, 씨. 아, 탈론 마무리 됐으면 후 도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드르륵!
처치했습니다.
까비. 잠깐만, 애들 나오긴 합니다만.
저거 잡으려면 애당초에 우물 레이저 끌고 나와서.
그렇지! <laughs> 또 하나 더요. 어? What? <laughs> 캐리. 아니, 자꾸 놀리니까 그냥 열받으니까 캐리라고 한 거지. 열받아 보라고 한번. <laughs> 아, 채팅창에서 캐리라고 하니까 발끈하는 거 보니까 그냥 더 놀리고 싶네 그냥. 어?
괜찮아. 수달씨 기사님 폭행한 여러 번 맞았잖아.
10 캐리! 감사합니다. 예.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가볼게요 여러분. 오늘 저녁 올 확률 없습니다. 제로. 오늘 좀 쉬려고요. 방도 좀 보고 해야 됨. 아니, 저도 할 일이 있어요. 좀 책도 보고 눈먼 자들의 도시를 봐야 된다니까. 응? 갈게요. 갑니다. 주인공 죽음. 진짜면 너도 죽어. <laughs> 농담입니다. 갈게요. 뿌뿌.